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우디와 미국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디는 피파 랭킹 53위로 무승패 패무 사우디아라비아이며 최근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최근 3경기 1무 2패를 기록이며 월드컵을 앞두고 명단에 올린 20대 선수들과 30대 선수들의 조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측면 특히 핵심인 알무왈라드, 알샤바와 다오사리, 알힐랄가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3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수비 조직에 있어서 다소 미흡함을 보이는 미국을 상대로 충분히 득점을 올릴 수 있을 것이며 특히 일본과의 경기에서 미국의 중앙 수비를 맡는 롱, 뉴욕 레드불스와 짐머만, 내슈빌이 피지컬과 높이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이나 빠른 공격수를 대응하는 것과 속도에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전체적인 수비의 조직력도 아직 갖춰지지 않은 것도 미국의 수비 불안의 원인이며 최근 부진하고 있지만 알무왈라드와 다오사리가 충분히 빠른 공격 전개로 배후 공간을 노릴 수 있는 만큼 충분히 미국을 상대로 득점을 뽑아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미국은 피파 랭킹 14위로 승무승무패 양키스 미국이며 다소 무난한 흐름이었으나 직전 일본과의 경기 0대2 패배로 분위기는 다소 꺾인 상황입니다. 대부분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로 명단을 꾸린 상태지만 아직 조직력에 있어서 미흡함을 보이는 상태이며 하지만 빠른 기동성과 역습 전개는 가장 큰 강점입니다. 오히려 미국의 빠른 전개를 사우디가 효과적으로 막으면서 다소 힘든 양상의 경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풀백 알가남, 알힐랄, 샤흐라니, 알힐랄과 중앙수비 알블라이히, 알알리 등 대체적으로 수비 자원들이 높이와 피지컬에서는 약세지만 속도전에서만큼은 강세를 보이는 전력이며 풀리시치, 첼시를 중심으로 페레이라, FC 댈러스나 레이나, 도르트문트 등의 빠른 공격 전개에 강점 있는 자원들의 장점을 제대로 살리긴 힘들 것이며 오히려 득점을 가져오기 쉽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미국의 중앙 수비는 피지컬에서 앞서지만 다소 느린 반응과 속도에서 약세를 보이면서 지난 일본에서의 일격을 맞은 것처럼 빠르고 민첩한 사우디아라비아의 공격진들을 상대로 충분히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비록 피지컬과 높이에서 약세를 보이는 수비진들이지만 빠른 반응과 속도에서 장점을 가지는 전력이며 빠른 역습 전개에 미국을 상대로 효과적으로 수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의 공격진들도 아직 조직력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라 세밀한 플레이와 마무리가 미숙한 상태입니다.
사우디를 상대로 득점을 기록하기 힘들 공산이 큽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